Welcome to English World. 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성하현의 영어세상 성하현입니다. 오늘도 역시 15분간 공부 멋지게 한번 해야겠죠. Oh, stay there. 공부라니까 떠나려고 하는데요. 채널 고정 그대로 한번 들어봅시다. 잭도 역시 인사드리면서 우리 잭 기분은 오늘 어떨까?
Oh yeah, I've got to blow off some steam.
I've got to blow up some steam. 스팀 알죠? 스팀. 스팀. 머리에서 김 난다. 뚜껑이 열린다는데요. <laughs> 아, I've got to blow up some steam 하면은 뚜껑이 열릴 것 같다라는 뜻입니다. 스팀 잊어버리지 마세요. 우리도 김 난다 그러잖아요. 머리에서. 그때 뚜껑을 열릴 것 같다. 그러니까 기분이 별로 안 좋네.
Ah!
아하, 반말하면 안 되지.
Yes, sir.
이제 반말 안 하겠답니다. 자, 오늘 역시 두 분이 초청했습니다. 모범학생 벨, 그리고 역시 데니엘 선생님을 소개합니다. Go!
Hello, I'm Daniel. Today I'll show you something because seeing is believing. You ready?
네, 안녕하세요. 벨입니다. 오늘은 리듬 English 시간인데요. 이 리듬 맞추는 게 약간 어렵지만 신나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보셨습니다. 오늘은 우리 잭이 없으니까 아주 좋네. 잭이 없었는데. 자, 오늘은 리듬 영어를 공부할 차례입니다. 우리 전체 리듬을 맞추면서 아주 짧지만은 역시 영어는 intonation이 좀 더 한국과는 좀 틀리시죠? 한국은 궁상각치요, 미국은 도레미파솔라시도, 음이 좀 길고 사람도 길고 턱도 길고 모든 게 다 깁니다. 자, let's go rhythm English. 리듬 English입니다. 딱 세 문장을 준비해봤습니다. 스포츠, 운동을 관람하실 때, 스포츠 중계를 이렇게 관람하실 때 보면은 그때 혹시 참조가 될까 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세 개를 준비했는데요. 리듬 치면서 바로 알아드신다면은 굉장한 실력입니다. 이해가 저는 안 간다면은 뭐 같이 공부하는 거죠 뭐. 오케이, 몸 풀고 오케이. 1, 2, 3, 4.
Why the long face?
Because of elbow.
Who's ahead?
The score's 2-2.
What team are you pulling for?
Go Korea go!
많이 들으셨잖아요. 빰빰 빠빰 빰. 대한민국. 야, 이 스포츠 하면 가장 떠오르는 게 대한민국 국민이면 4강을 많이 생각이 나죠. 자, 첫 번째 문장이었습니다. 한번 두 문장만 끊어서 보시죠. Why the long face? 리듬을 하나하나 똑같아요. Why the long face? Why the long face? Why the long face? 왜 long face? 오케이? 자, 대답은 because of airball. 설명 들어갑니다. 다니엘.
Alright, the first sentence is why the long face? Look at my face, Belle, alright?
아, 이게 무슨 표정인지 아시겠어요?
기분 나빠 보이는 표정인데요.
아, 화난 표정이에요.
좋진 않아 보여요, long face가.
약간 시무룩하고 맛이 간 표정이죠. 오케이?
네, 네.
맛이 간 표정. Why the long face 하면 너 얼굴이 왜 그래? 왜 이렇게 맛이 갔니? 이라는 표현입니다, 여러분. 오케이?
그럼 그 말 그대로 너 얼굴 왜 이렇게 길어? 이게 아니라 너 기분 안 좋아? 왜 이렇게 얼굴이 시무룩해?
그렇죠.
이런 표현이군요.
Alright, 벨 기분 안 좋은 시무룩한 표정 한번 지어보세요.
이렇게, 좀, <laughs> Long face 만들기가 좀 쉽진 않은 것 같아요.
못하시겠죠? 예, 저도 힘들었습니다. Alright? 쉽지 않아요.
네.
Alright, and the second one is because of airball.
Answer는요.
Airball 하면 축구할 때 발을 뻥 차는데 공은 날아가지가 않고 발만 허공에 있을 때 airball. 그죠? 그리고 농구할 때도 공이 링에 맞지도 않고 빗나갈 때 그럴 때 airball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네.
그래서 개발이 났다. 오케이? 그래서 축구하는 상황에서 <laughs> Why the long face?
네.
너 표정이 왜 안 좋니? Because of airball.
Because ever.
개발이 났어. Alright, good, Mr. Song.
Alright. 개발, airball. 우리는 개발, 그러면 또 개foot <laughs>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개발, 정말 개발 많이 차요. 그죠? 특히 나이 먹고 나서 어쩌다 볼 한 번 오면은 그냥 마음은 그냥 멋있게 찰 것 같은데 차는 거는 딴 데 가서 차고 신발이 날아가기도 하고 참 개발 많이들 찹니다. Airball 명심하세요. Number two, 두 번째 문장입니다. Who's ahead? The score is 2-2. Who's ahead? The score is 2-2. 들어갑니다. Go.
Alright, the first sentence is who's ahead? Ahead 하면 앞서다, 앞에 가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who's ahead 하면 누가 앞서고 있냐.
네. 네.
Alright, 그리고 저희 벨이 뭐라 그러셨죠?
The score's 2-2.
그죠? The score's 2 to 2. 2, 2, 2, 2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2대 2.
2대 2라는 거죠?
Alright? 발음하실 때 2에다 그 가운데 있는 전치사 2에는 그렇게 비중을 두시면 안 되고 2 to 2 아니면 2 to 2 이렇게 발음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2-2.
Alright? 자, 벨 한번 해주세요. The score's 2 to 2.
The score's 2-2.
Oh, perfect. Alright, Mr. Song.
Alright, 2-2. 예, 2 2 2인데 가운데 게 조금 힘이 빠지죠. 왜? 중요한 건 score. 두 가지입니다. 2대 2라는데 2대 2 이런 말 없잖아요. 그죠? 2대 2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스코어 기억나시죠? 발음을 조금만 때려주세요. Score, score. 아, 왜 이렇게 꼬냐고요? 아, 발음이 원래 그래요. 아, 숟갈 이렇게 얘기하지 누가 숟갈 그런 사람 없잖아요. 젓갈, 젓가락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Score 잊지 마셔야 됩니다. 때릴 땐 같이 때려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What team are you pulling for? Pulling, pulling for. Go Korea go. Go Korea go. 자, 파이팅! 비슷한 말입니다. 넘어갑니다. Daniel.
Alright, what team are you pulling for? Alright, pulling for, pull for 하면요, 벨.
네.
그 본능적으로 무슨 의미일 것 같아요? Pull for.
Pull for 하면 어떤 걸 위해 잡아당기니? 어떤 팀을 위해 밀고 있니? 뭐 이런 뜻 같은데요.
That's right. 어떤 팀을 이렇게 이끌고 있냐? Pull for 하면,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너는 어떤 팀을 응원하고 있냐?
네.
Pull for 하면 편들다.
어느 팀이니? 어느 편 들고 있니?
그렇죠?
이런 뜻이군요.
그래서 what team are you pulling for 하면 pull for의 의미가 편을 들다. 그죠?
네.
이렇게 편들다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어느 팀을 응원하니?
네.
그죠? 그 다음에 우리 베리 하신 문장이 Go Korea Go.
Go, Korea, go.
요건 뭐 베리 해석을 좀
뭐, 한국 응원하고 있어.
그렇죠. Fighting 대신, 그죠?
파이팅, 뭐 이런 거. 네.
Fighting 대신 go를 쓰신다면 Fighting Korea가 아니라 Go Korea Go.
네.
대한민국 이거 아까 Mr. Song이 보여주셨습니다. Alright, Mr. Song.
오케이, 들어오셨습니다. 파이팅 코리아. 이 파이팅. 우리나라 사람들이 만든 말이 바로 이 파이팅 이겁니다. 아, 그런데 정작 쓰냐고요? 아, excuse me. 잘 안 씁니다. Go, let's go 하는 것처럼 go, go 이렇게 많이 씁니다. 그래서 go Korea go 하는 게 바로 대한민국 화이팅이라는 표현이죠. 근데 화이팅이라는 게 감성적으로 우리하고 너무 잘 맞다 보니까 정말 완전히 이제는 우리의 한국말이 됐어요. 이런 것을 가지고 완전한 콩글리시로 우리에게 자리 잡은 겁니다. 그러나 정작 뜻은 go, go 이것이 정작 가장 쉽고 정확한 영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Pulling for. 우리도 그러잖아요. 야, 너 누구 미는 거야? 그랬을 때 나 너 밀어 하고 미는 사람 없잖아요. 그죠? 누구 밀어? 그러면 아니, 한국이지 당연히. 이런 식으로 뭐 예를 들어서 뭐 우리 축구 선수들이 해외에 나가서 여러 군데서 열심히 뛰고 있지만 누굴 밀어? 그러면 가능하면 우리 선수 있는 쪽을 밀잖아요. 그 민다라는 표현. 여기서는 원래 우리나라 사람들이 문을 딱 열 때 보면 push 또 하나 pull 이렇게 써 있죠. 밀고 땡긴다. 이제 그것도 상당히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영어가 좀 익숙한 표현입니다. 자, 다 이해를 하셨으리라고 생각을 하고 마지막 박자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이번엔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죠. Alright, 1, 2, 3, 4.
Why the long face?
Because of ever.
Who's ahead?
The score's 2-2.
What team are you pulling for?
Go, Korea, go.
아주 잘 맞았습니다. 파이팅! 이것은 콩글리시입니다. 오케이. 다음 역시 준비한 오늘의 국민 영어 시간입니다. Daniel, go!
Hello, Daniel again. Today we are going to study the verb.
네, 오늘은요, 그동안 배워왔던 비동사와는 잠시 이별한 뒤 일반 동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Alright, at the beginning of this show, I said seeing is believing. So today I'm not going to talk too much and I'll give you a nice and easy examples for you, alright?
네. 네, 기대가 됩니다.
Okay, good. 자, 첫째로 오늘 일반 동사입니다.
네.
자, 일반 동사하면 동자가 움직일 동 해서 움직이는 단어를 나타내는 오케이?
네.
예를 들면 뭐 뛴다.
뛴다.
뛴다라는 단어는 혹시 아시겠죠?
뛴다. 뭐 프로그램에도 런닝맨 이런 거.
어허.
네, run이죠.
That's right, run. 공부한다.
Study,
아, 그럼 마지막으로 잔다.
sleep.
That's right. 좋습니다. 그래서 자, 그러면 우리 벨, 제가 문장을 하나 내드릴게요. 나는 뛴다라는 표현.
나라는 주어는 I죠. 그래서 아주 간단하게 I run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Exactly. So simple.
네.
굉장히 단순합니다. 일반 동사는 I run. 근데 이런 거 있어요. 여러 명이서 뛸 때.
네.
그들은 뛴다라는 표현이요. They run입니다. They run. 그죠? 근데 우리나라 그 여러 가끔가다 학생분들이 they는 복수니까 run 뒤에 s를 붙여야 된다고. 빼요?
저희가 여러 개 있을 때 S 붙인다고 알려드리긴 했었죠.
그렇죠. 근데 they runs가 말이 되나요?
네. 안 되죠.
말이 안 됩니다.
네.
왜 안 되는지 제가 느끼기엔 run은 동사잖아요.
네. 네.
셀 수가 없고 s는 어디 붙는 거죠?
네. 명사 뒤에 붙는 거죠.
That's right. 셀 수 있는 복수명사 뒤에 붙는 게 s인데 여기서는 s를 붙이시면 안 됩니다.
안 되죠.
Alright, good.
네, 그래서요, 이 run은 동사죠. 행위를 나타내는 동사이기 때문에 명사가 아니므로 s가 붙일 수도 없고, 그리고 상태를 나타내는 어떤 뛴다, 상태를 나타내는 그때 happy, 뭐 그리고 감정을 나타내는 뭐 sad 이런 것도 s 못 붙죠.
Happy. Sad. That's right.
여기 동작, 행위에 대해서도 s가 붙지 않습니다. 그래서 네, 그래서 they are happy s 안 붙죠.
아, 귀에 똥이 차게 공부를 하셨어요? Yeah.
그리고 they run s 붙지 않습니다.
Alright, good. Exactly. 자, 그럼 우리는 뛴다. 우리, we죠. 그래서 we예요.
네, we.
We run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일반 동사가 간단하죠, 왜?
네, 일반 동사 매우 간단한데요. 비동사는 상태, 뭐뭐이다, 그리고 뭐뭐 있다, 뭐뭐 있다 이렇게 뜻을 나타내는데 이 일반 동사는 뭐뭐 하다, 공부하다, 자다, 좋아한다 이렇게 간단하게만 구분을 지으면 쉬울 것 같아요.
있다. 그렇죠. Exactly.
근데 이거는 꼭 기억해둬야 한다, 명심해야 한다라는 것이 있을까요?
당연하죠. 주의할 점. 그렇죠? 비동사. 우리 그 또 학생분들이 이러시더라고요.
네.
나는 비동사 하잖아요. 그래서 비동사를 많이 좋아하셔가지고 나는 뭐뭐 한다 일단 하면 I am으로 시작을 하시더라고요.
네. 네.
자, 나는 뛴다 그러면 I am run. 나는 공부한다.
I am run.
I'm study.
I am study.
뜻이 어떻게 돼요?
나는 달리기다, 뜀박질이다, <laughs> 네.
뛴바치기다. 그렇죠? I'm study. 나는 공부다.
공부이다.
라고 말이 안 돼요.
네, 말이 안 됩니다.
비동사랑 일반 동사는 같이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I run이나 I study로 말씀을 해주시는 게 훨씬 더가 아니라 맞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훨씬 더가 아니죠.
Okay, good. Yeah.
네, 비동사와 일반 동사는 같이 쓸 수 없고요. 동사는 딱 한 개 이렇게 쓰는 것이 맞습니다.
Exactly.
그래서 제가 보기에도 주변에 뭐 I am study, I am like 이거 비동사를 기본적으로 배웠다고 무조건 붙이는 건 아니라는 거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좋습니다. 오늘 I, you, they, we 가지고 일반 동사 같이 쓰는 걸 배웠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한번 내볼게요.
네.
여러분들도 같이 풀어보시고요. 자, 나는 공부한다.
I study.
그쵸? 나는 공부한다 영어를.
네. 영어를이라는 목적어가 나왔네요. 그리고 우리나라 말이랑 영어랑은 어순이 약간 다르죠?
Exactly.
그래서 지금 데니엘이 말한 것처럼 나는 공부한다 영어를. I study English.
어허, 그러면 탐과 제리는 뛴다 빠르게.
뛴다 빠르게. 부사도 들어갔네요. 탐과 제리, 그래서 Tom and Jerry 뛴다 run. Runs 아닙니다.
아니죠.
그렇죠? 네, Tom and Jerry run fast.
Run fast. Exactly. 자, 오늘 벨 언제나 잘하십니다. 그죠? 오늘 저희가 일반 동사 I, you, they, we를 쓰는 걸 배웠어요.
네.
오케이?
네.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일반 동사에 대해서 깊은 이야기를 나눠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Alright, Belle.
네. We'll be back.
We'll be back.
오케이, 예, 잘 들었습니다. 반드시 우리가 알고 지나가야 되는 동사, 비동사, 일반 동사를 배우고 있습니다. 역시 참조적으로 꼭 들어주셔야 됩니다. 이 국민영어 시간엔 순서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Quiz.
<clears throat> 아, 목소리 갑자기 내니까 헷갈리네. 자, 요런 표현, 요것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자, 한번 들어보시죠.
Oh, come over sometime.
어?
Come.
Come over sometime. Come over sometime. 퀴즈입니다. Come over, 와라. Over, 넘어. Sometime, 언젠가 넘어와라. 어? 탈북자한테 얘기하는 건가? 아니면 글쎄요. 자, 이 표현은 바로 간단합니다. 생각하신 거와 만나보십시오. 해석도 한번 해주시지 뭐.
Okay. 한번 봐.
한번 보자. 네, 언제 한번 봐. 이럴 때 come over sometime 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간단한 단어지만 문장으로 되죠. Come over sometime 이 표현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언제 우리 방송실에 come over sometime 한번 넘어오시죠 뭐. 자, 다음 이 시간 역시 멋진 내용을 갖고 준비하겠습니다. Have a nice day. Bye.